산등성이 하얀 눈은 이제 보이지 않고 이것이 우리 주님 약속하신 봄의 모습 아닌가.
씨씨엠 가수 김명식 씨의 봄이라는 찬양이 계속 듣고 싶은 요즘입니다.
날들과
모든 예배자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하나님의 이름으로 문안 인사 전합니다. 말씀 읽기 딱 좋고, 말씀 듣기 딱 좋고, 말씀 묵상 딱 좋은 날씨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하시는 삼월 그리고 사순절의 기간이 되시길 소망해 봅니다. 오늘 저희 살아나서 살리는 교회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삼 절을 본문으로 하여 하나님이 불공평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라는 제목입니다. 지금 이 순간 오롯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집중하여 귀를 기울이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하면서 먼저 새 번역으로 준비된 본문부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두 민족이 너의 태 안에 들어있다. 너의 태 안에서 두 백성이 나뉠 것이다. 한 백성이 다른 백성보다 강할 것이다. 형이 동생을 섬길 것이다. 아멘. 예나 지금이나 불임이나 난임은 정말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고통일 것입니다. 그것도 무엇 때문인지 정확하게 이유를 알지 못한다면 더욱더 답답하고 절망적인 마음이 찾아오게 됩니다. 저 역시 아주 긴 시간까지는 아니었지만 두 번이나 경험해보고 나니 정말 힘든 시간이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러고 보니 성경에는 유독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등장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함께 나누고 싶은 주인공들의 어머니도 동일한 일을 겪고 있었습니다. 이삭의 아내였던 리브가는 결혼한 후 이십 년이 지나도록 오랜 시간 동안 임신하지 못했습니다. 시어머니였던 사라와 너무도 비슷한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웠던 기록 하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이십 년 동안 한 번도 하나님께 자녀를 위해 기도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자신이 어떻게 태어나게 됐는지 알았다면 진작에 기도했어야 하는 것 아닐까요? 그런데 이삭은 사십 세에 결혼하여 육십 세가 되어 이십 년이 지난 후에야 드디어 하나님께 아이를 가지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일 절입니다. 이삭은 자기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아내가 아이를 가지게 해달라고 주님께 기도하였다. 그러자 하나님은 기다리셨다는 듯 바로 그 기도에 응답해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이삭의 기도를 들어주시니 그의 아내 리브가가 임신하게 되었다. 아멘.
이삭과 리브가 부부가 이 일을 통하여 얼마나 많은 것을 알게 되었을까요? 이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일 절의 기록을 보면서 저 역시 생각보다 하나님께 대한 기도에 대한 중요함과 소중함을 잘 모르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기도할 수 있는데 참 오랜 시간 동안 고집스럽게도 기도를 하지 않는 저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후 시간이 지나자 리브가는 자신의 태 속에 쌍둥이가 잉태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리브가는 이 쌍둥이들이 태 속에서 싸움으로 많이 괴로웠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지체 없이 이 괴로움의 이유를 하나님께 여쭈어 보고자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이 절입니다. 그런데 리브가는 쌍둥이를 배었는데 그들이 태 안에서 서로 싸웠, 서로 싸웠다. 그래서 리브가는 이렇게 괴로워서야 내가 어떻게 견디겠는가 하면서 이 일을 알아보려고 주님께로 나아갔다. 그러자 역시 하나님은 리브가의 기도에 바로 응답해 주십니다. 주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두 민족이 너의 태 안에 들어있다. 너의 태 안에서 두 백성이 나뉠 것이다. 한 백성이 다른 백성보다 강할 것이다. 형이 동생을 섬길 것이다. 아멘. 리브가는 하나님의 이 말씀을 가슴 깊이 새겼을 것입니다. 분명 의미가 있는 말씀이리라 생각했습니다. 형이 동생을 섬길 것이라고 하는 말씀은 당시 시대 상황과는 반대였기 때문입니다. 물론 그때까지 아직 누가 형이 될지 동생이 될지 알 수 없는 리브가입니다. 리브가에게 누가 형이 되고 동생이 될 것을 알려주신 것이 아닙니다. 이 사실은 분명히 염두에 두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이 리브가의 출산에 대해 볼 때마다 이 내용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 로마서의 말씀을 자주 인용하며 접해왔습니다. 그리고 그 인용된 로마서를 통하여 우리는 은연중에 마치 에서와 야곱에 대해서 이미 정해져 있는 듯한 예정과도 같은 말씀으로 오해하게 됩니다. 바로 그 오해를 가지고 하나님이 불공평하다는 생각까지 하게 하는 구절이기도 한 기록이 다음과 같습니다. 로마서 구 장 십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리브가도 우리 조상 이삭 한 사람에게서 쌍둥이 아들을 수태하였는데 그들이 태어나기도 전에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기도 전에 택하심이라는 원리를 따라 세우신 하나님의 계획이 살아있게 하시려고 또 이러한 일이 사람의 행위에 근거하는 것이 아니라 부르시는 분께 달려있음을 나타내시려고 하나님께서 리브가에게 말씀하시기를 형이 동생을 섬길 것이다 하셨습니다. 이것은 성경에 기록한 바 내가 야곱을 사랑하고 에서를 미워하였다 한 것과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무엇이라고 말을 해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이 불공평하신 분이라는 말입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아멘.
이 기록을 보면서 혹여 우리는 우리의 시선으로 이미 형과 동생이 누가 될지 결정을 내려버리는 섣부른 판단이 생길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기록된 성경 창세기와 로마서를 모두 알고 있기에 하나님께서 지금 리브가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을 보면서 이미 형은 에서, 동생은 야곱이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삭과 리브가 입장에서는 태어나는 순간까지 누가 형이 될지 동생이 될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오히려 태어나는 아이들을 어떻게 교육해야 할까 고민했을 것이 분명합니다. 또 하나의 섣부른 판단은 바로 형이 동생을 섬길 것이라고 하는 구절을 오해하면서 내려집니다. 혹시라도 형이 동생을 섬길 수도 있지라고 생각하신다면 상관없지만 혹여 어떻게 형이 동생을 섬길 수 있냐는 생각이 드셨다면 그건 철저히 유교적 마인드입니다. 그래서 태어나기도 전부터 이런 예언을 하신 하나님이 불공평한 것이 아니냐고 질문하기도 합니다. 더 나아가 리브가의 태 속에서부터 이미 하나님은 야곱을 에서보다 더 사랑한 것이 아니냐고 화를 내기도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아직 이삭과 리브가는 누가 형이 될지 동생이 될지 모릅니다. 우리도 저, 상, 저 당시에 살고 있었다면, 아직 창세기의 스토리를 잘 모른다면, 로마서를 몰랐다면 누가 어떻게 될지 아무것도 모르는 것이 사실 아니겠습니까? 특별히 형이 동생을 섬길 것이다 라는 구절이 불편한 이유는 우리 안에 당연히 동생이 형을 섬겨야 한다는 생각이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은 그 당연하다고 생각되는 전통적인 생각을 바꿀 수 있는 존재들이 되어야 합니다. 형이 동생을 섬겨도 괜찮다는 것입니다. 형이라고 해서 동생의 섬김만을 받고, 첫째라고 해서 집에서 대우받고, 첫째이자 형이면 모든 재산의 상속자가 되는 것이 당연하다는 전통적이고 보수적인 생각을 바꿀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한 백성이 다른 백성보다 강하다면, 그 강한 백성이 동생이라면 그 강한 백성보다 상대적으로 약한 형이 동생을 섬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형이라고 가장 강한 백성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동생도 얼마든지 강한 백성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동생의 덕을 형이 볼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동생을 섬기는 것이 형으로서 부끄러운 것이 아닙니다. 그런 동생을 두었다는 것이 오히려 자랑스러워야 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형이 강한 백성이라면 오히려 강한 백성이지만 약한 백성인 동생을 섬기는 모습 또한 얼마나 아름답다고 느낄 수 있겠습니까?
그리스도인에게 이런 마음을 바로 겸손과 섬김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시지만 인간을 위해 인간이 되시어 이 땅에 내려오신 예수님을 통해 우리는 이미 겸손과 섬김이 무엇인지 충분히 깨달은 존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모습을 지니셨으나 하나님과 동등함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서 종의 모습을 취하시고 사람과 같이 되셨습니다. 그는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셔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아멘. 예수님은 섬김을 받으셔야 하고 칭송을 받으시고 예배를 받으셔야 하며 모든 영광과 찬양을 받으셔야 하는 하나님이셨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우리를 섬기기 위해 죽어 마땅한 인간들을 위하여 종의 모습을 취하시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이 사실 하나만으로도 형이 동생을 섬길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신은 인간의 섬김을 받아야 한다는 당연한 결과를 완전히 바꾸어 놓으신 하나님의 결정을 보면서 어찌 우리가 에서와 야곱을 통해 하나님이 불공평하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달이 차고 리브가가 몸을 풀 때가 되었습니다. 이제 명확히 자신의 태 안에 쌍둥이가 들어있었던 것을 확인하는 순간입니다. 한 아기가 먼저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첫 번째 아이의 발 뒤꿈치를 잡고 두 번째 아이도 세상에 나오게 됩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먼저 나온 아이는 살결이 붉은 데다가 온몸이 털투성이어서 이름을 에서라고 하였다. 이어서 동생이 나오는데 그의 손이 에서의 발 뒤꿈치를 잡고 있어서 이름을 야곱이라고 하였다. 리브가가 이 쌍둥이를 낳았을 때에 이삭의 나이는 예순 살이었다. 아멘. 부모는 첫째의 이름을 에서, 둘째의 이름은 야곱이라고 지어주었습니다. 간발의 차도 아니고 둘은 사실 한 아이처럼 같이 태어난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형과 동생을 나누는 것조차 애매한 순간이지만 그래도 먼저 얼굴을 본 에서가 형이 되었고 뒤따라 나온 야곱이 동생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제 형 에서가 동생 야곱을 섬기게 될 소위 운명이 되는 것일까요? 이제 예정된 대로 이야기가 흘러가게 되는 것일까요?
그런데 앞으로 등장하는 창세기의 이야기를 보면 형 에서가 동생 야곱을 섬기게 되는 구체적 사실, 사건을 사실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야곱의 후손, 즉 이스라엘은 계속해서 고통과 고난의 시간이 이어지게 됩니다. 반대로 에서의 후손은 소위 승승장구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훗날 이스라엘을 계속 괴롭게 하는 에돔 민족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예언은 이루어지지 않은 것일까요? 형 에서가 동생 야곱을 섬기게 된다는 것은 거짓말이 되는 것일까요? 바로 이 순간 여기서 집중해서 살펴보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섬기다라는 표현에서 두 가지 단어가 파생되는 것을 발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첫 번째는 종입니다. 전통적인 생각입니다. 주인을 섬기는 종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동생이 주인이 되고 형이 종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종이 된 형이 주인인 동생을 섬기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동역자입니다. 이 단어가 중요합니다. 철저히 섬김을 바탕으로 해야만 이루어지는 관계가 바로 동역자입니다. 우리가 형과 동생이란 단어에 집중하면서 하나님의 불공평에 대한 논란을 만들어낼 때 하나님은 오히려 우리들에게 섬기다라는 단어에 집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섬김을 통하여 동역자가 되어라. 그래서 형과 동생이 함께 동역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기를 소망하신 것입니다. 형이 동생을 섬긴다고 할 때 그렇다고 해서 동생이 형에게 마음대로 행동하거나 형을 막 부리는 것이 아닙니다. 동생 역시 겸손한 마음으로 자신을 섬기는 형을 존경하고 존중하게 될 것입니다. 그 연합이야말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멋진 동역이 되는 것입니다. 마치 출애굽기에 등장하는 모세와 아론처럼 말이죠. 이삭의 쌍둥이 아들 에서와 야곱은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 서로 멋진 동역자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결론적으로 이 둘은 그런 멋진 동역자가 되지는 못했습니다. 형은 여전히 섬기다의 의미를 종에만 두고 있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이 부분에서 이삭과 리브가의 신앙 교육 실패도 한번 짚고 넘어갈 수 있어야 합니다. 이삭과 리브가 부부는 각자 자신이 선호하는 아이들을 정함으로 에서와 야곱이 동역할 수 있는 섬김에 대해서 제대로 교육하지 않게 됩니다. 하나님의 큰 뜻을 첫 번째 단어인 종으로만 오해하고 훨씬 더 중요한 두 번째 개념인 동역을 위한 섬김에 대해서 제대로 가르치지 않았던 것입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두 아이가 자라 에서는 날쌘 사냥꾼이 되어서 들에서 살고 야곱은 성격이 차분한 사람이 되어서 주로 집에서 살았다. 이삭은 에서가 사냥해온 고기의 맛을 들이더니 에서를 사랑하였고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하였다. 하나님께 직접 말씀을 들었던 리브가는 더욱더 특별히 에서에게 올바른 신앙교육을 시켰어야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무슨 뜻인지 잘 교육하고 동생 야곱을 섬기는 것이 결코 종이 되는 뜻이 아니라 세상적인 시각이 아닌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교육했어야 합니다. 또한 야곱에게는 그런 형의 섬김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교만하지 않고 겸손함으로 형을 대해야 할 것에 대해서 교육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리브가는 야곱을 에서보다 더 사랑하게 됩니다. 편애가 시작된 것입니다. 이삭 역시 그 교육은 잊어버린 채 에서가 사냥해온 고기의 맛을 들여 그제 야곱보다 에서를 더 사랑하는 아버지가 되어버렸습니다. 역시나 편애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런 이삭과 리브가 부부를 보면서 그리고 에서와 야곱을 보면서 왜 가정에서의 신앙교육이 중요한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 섬기다라는 표현을 정말 그리스도인다운 사람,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사람, 멋진 신앙을 소유한 사람을 표현할 때 사용합니다. 위에서 본 것처럼 예수님이 먼저 이 단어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도 늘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앉으셔서 열두 제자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첫째가 되려면 다른 모든 사람보다 나중이 되어야 하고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한다. 아멘. 첫째가 되기 위한 방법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나중이 되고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한다고 하는 정말 세상의 이치를 완전히 뒤집는 말씀을 제자들에게 해주시는 예수님이십니다. 이 말을 듣고 전통적인 가치와 생각으로 가득했던 제자들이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첫째가 되기 위해 다른 사람을 깔아뭉개야 하고 인정사정 볼 것 없이 치열하게 선두다툼을 해야 하고 높은 곳에 올라가 아래 사람을 내리 깔아보는 쾌감이 세상의 것 아니겠습니까? 완전히 그 반대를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말씀을 듣고 생각해보니 정말 놀랍게도 에서에게 첫째가 될 수 있는 길을 처음부터 열어주신 하나님이십니다. 동생을 섬기는 것으로 하나님께는 첫째라고 인정받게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에서를 사랑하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에게서의 인정이 언제나 사람의 인정보다 뒷전인 것이 우리 인생인가 봅니다.
사람의 인정을 위해서 우리는 모든 사람보다 먼저가 되고 싶어하고 모든 사람의 주인이 되고 싶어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리가 첫째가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첫째가 되기 위해 다른 모든 사람보다 나중이 되어야 한다고요? 싫습니다. 저는 모든 사람보다 앞서고 싶습니다. 용의 꼬리는 관심 없고 뱀의 머리가 차라리 되겠습니다. 절대 나중은 될 수 없습니다. 첫 번째가 되고 싶다고요. 지금은 일 등만 기억하는 세상이라고요. 우리는 지금 하나님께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세상을 바라보고 있기에 이런 말들이 너무도 옳아 보이는 것은 아닐까요? 하지만 예수님은 그런 우리를 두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이 말을 듣고서 더 화가 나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첫째가 되기 위해 모든 사람이 종이 되어야 한다고요? 싫습니다. 제가 종이나 되려고 이 땅에 태어난 게 아니지 않습니까? 한번 태어난 인생 폼나게 멋지게 종을 부리면서 떵떵거리며 한번 살아봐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저는 주인이 될 겁니다. 주인공이 될 겁니다. 그런데 이 말을 들으신 예수님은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저 사람과 동역자가 되라고요? 저렇게 부족한 사람이면 제 조수나 종이 되어야지 어떻게 저와 동역자가 될 수 있습니까? 급이 비슷해야 동역자도 되는 것 아닙니까? 거기다가 저런 사람을 섬기라고요? 존중하라고요? 저 사람을요? 싫습니다. 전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이런 어그러진 태도로 일관하는 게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은 아닐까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를 이렇게 권면하십니다. 서로 마음을 같이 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아멘. 우리의 생각과 행동과 태도와 마음가짐이 하나님의 말씀과 이렇게도 멀리 떨어져 있음을 새삼스럽게 발견하게 됩니다. 도무지 만날 접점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여전히 변함없이 세상을 바라보는 것에 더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세상을 보는 눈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기에 우리는 에서와 야곱을 보면서 하나님께 불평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그래서 말씀을 볼 때마다 점점 더 하나님이 불합리해 보이고 불공평해 보이는 것은 아닐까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무엇을 보고 있는지가 너무도 중요한 것입니다. 만약 이삭과 리브가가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에서와 야곱을 잘 교육했다면 형이 동생을 섬기고 동생이 형을 존중하며 서로 동역자가 되어 주었다면 얼마나 멋진 이야기가 창세기에 펼쳐졌을까요? 아니, 멋진 이야기까지는 바라지도 않습니다. 최소한 이런 이야기는 등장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창세기 이십칠 장 사십일 절 말씀입니다. 에서는 아버지에게서 받을 축복을 야곱에게 빼앗긴 것 때문에 야곱에게 원한이 깊어갔다. 그는 혼자서 아버지를 곡할 날이 머지않았으니 그때가 되면 동생 야곱을 죽이겠다 하고 마음을 먹었다. 서로를 섬기며 동역해야 할 형제는 이렇게 세상에 둘도 없는 원수가 된 것입니다. 물론 먼 훗날 야곱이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돌아와 에서에게 용서를 빌고 에서가 야곱을 용서해주는 참 다행인 결과를 보게 될 것이기에 가슴을 쓸어내리게 됩니다. 사랑하고 존경하고 축복하는 예배자 여러분, 우리는 야곱과 리브가 그리고 에서와 야곱에 대해서 묵상하면서 다시금 하나님의 마음을 새롭게 느낄 필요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형이 동생을 섬길 것이다 라는 구절을 오해할 필요도 없습니다. 오히려 이 구절은 에서에게 너무도 큰 축복의 구절이었음을 생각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첫째로 인정받을 수 있는 길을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섬김에 대한 교육을 받고 섬김에 대해서 묵상하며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만 있었다면 리브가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말씀을 오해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니 늦지 않았습니다. 섬김에 대해서 교육을 받아야 합니다. 말씀으로부터 배워야 합니다. 그리고 섬김에 대해서 깊은 묵상이 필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그 섬김의 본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주님에 대한 더 깊은 묵상이 필요합니다. 사랑하고 존경하고 축복하는 예배자 여러분, 우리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마땅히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동생이라고 하는 세상을 섬기는 존재가 되어야 합니다. 태어나면서부터 에서에게 주어진 사명처럼 이 땅을 섬겨야 하는 존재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그 섬김을 통하여 오히려 우리를 높여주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아무리 우리 스스로 높아지려고 노력해도 하나님 앞에서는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진정 높아지고 싶다면, 다시 존경받는 그리스도인이 되려면, 다시 주님께 영광 돌리는 믿음의 영웅이 되고자 한다면 우리는 반드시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 땅을 섬길 종이 되어 사랑으로 섬기는 믿음의 사람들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불공평한 분이라고 오해하지 맙시다. 오히려 하나님은 에서에게 높아질 수 있는 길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리브가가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먼저 캐치하고, 아니 몰랐다면 그런 말씀을 하신 뜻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물어봐서라도 그런 신앙교육을 이어가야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교육을 받지 못한 채 편애 속에서 자랐던 야곱은 오랜 시간 우여곡절과 고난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서 낮아지는 사람이 되기로 결심하는 모습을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결국 야곱을 높여주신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에서는 끝내 그 길에 들어서지 못했습니다. 자신을 낮출 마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어떠한 약속도 받지 못한 채 오히려 약속의 민족인 동생 이스라엘을 괴롭게 만드는 민족으로 전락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세상의 눈으로 하나님의 방법을 판단하지 말아야 합니다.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방법을 바라보아야 할 것입니다. 높아지고 싶으십니까? 그러면 자신을 낮출 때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에게 이루어지는 것을 체험하게 되실 것입니다. 너희가 나를 선생님 또는 주님이라고 부르는데 그것은 옳은 말이다. 내가 사실로 그러하다. 주이며 선생인 내가 너희의 발을 씻겨 주었으니 너희도 서로 남의 발을 씻겨 주어야 한다. 내가 너희에게 한 것과 같이 너희도 이렇게 하라고 내가 본을 보여준 것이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종이 주인보다 높지 않으며 보냄을 받은 사람이 보낸 사람보다 높지 않다. 너희가 이것을 알고 그대로 하면 복이 있다. 아멘. 함께 잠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